나기에소루스 뚜베기.
오케이, 갑시다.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착취 영감 전멸 텔 크산테입니다. 크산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리우스 선픽했는데 후픽으로 크산테 나왔어. 저는 킬당 10개 미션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미션방 좋은데? 블랙님께서 미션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원하게 가볼까요? 상대 크산테라서 킬당 10개. 가볍게 10kill만 하겠습니다. 10kill. 다리우스 크산테 구도는 다리우스가 유리합니다. 초반에. 이제 근데 반반간 이후에 크산테가 얼건 나오면은 다리우스가 힘들어지는데 사실상 그냥 얼건 나오기 전까지는 유리해가지고. 근데 만약에 정글 갱을 당하거나 뭐 이제 교전에서 패배를 해가지고 크산테한테 킬을 들어갔다 그러면 질 수도 있긴 한데 특수한 그런 상황 아니면 다리우스가 유리합니다. 근데 이렇게 유리한 구도인데도 그 후픽을 하셔가지고 크산테를
힘을 뜻한다고 생각하라, 다리우스.
좀 무섭긴 합니다.
절종들이라고.
크산테가 저기 가운데에 숨어있었네. 아, 미니언 때렸는데. 아, 5stack 대기 아닌데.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모르겠네.
난 멈추지 않는다.
하하하, 잘 가랑. 깜짝 큐플. 시작이 좋은데요? 1kill 0대. 상태 빠졌고, 근데 플래시 빠져가지고 상태형 플래시 있거든요?
후퇴란 없다. 압도적인 힘을. 대적할 수 없는 이
플래시는 뺄만한데? 플래시. 이야, 침착하신데요? 프리징 한 상태에서 솔킬 따이거나 이제 정글 갱 당하면 진짜 손해가 엄청 커가지고 좀 위험하네.
힘보다 중요한 게 없다.
일단 풀어야 될 것 같아, freezing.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명령은 내가 내리.
Oh my god! 잡았다. 나이스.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은데? 그냥 피지?
적 더블 킬.
다행이다. top으로 뛰었네. 제가 꿀열매 먹으러 가는 상황이었는데 피즈 3kill, 헤카림 2kill. 헤카림이 지금 bottom을 계속 갔는데 다 당해줘가지고. 근데 지금 바이도 용 스택 챙겼고 잘하고 있거든요?
경계하도록.
근데 이거는 bottom이 좀 아쉽네. bottom이 갱 안 당해주면 게임 진짜 엄청 쉬운 게임인데. 이스카르마라 좀 세게 해야 되니까.
난 멈추지 않는다.
세게 하다가 이제 정글 갱당한 건데 어쩔 수 없지. 팀원들이 안 싸우기만 하면 좋겠네. 일단은 제 헤카림이 아래거든요? 이거 유충을 제가 혼자 먹읍시다.
후퇴란 없다.
피즈만 안 오면 되는데. 선택 오나? 오려나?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야, 버려 버려 버려. 바이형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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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왜 이렇게 미련을 가져? 버려. 아유, 버려야지. 이 스택 쌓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허허, 미련을 가지면 안돼.
명령은 내가 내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저거는 진짜 너무 좋다. 오, 이거 갈만한데 이거? 오, 헤카림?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스택 값.
적이 학살 중입니다.
피즈 잘 크면 진짜 힘든데. 저게 어그로 핑퐁이 좋은 챔프라.
난 멈추지 않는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 생겼네. 아, 와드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정글형 멘탈이 좀 나갔는데.
내가 다 해야 되는 건가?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저리가! 힘을 못 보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을 뻔했네. 이거 예측 Q skill 쓴 건데 안 맞아가지고 좀 꼬였네요. 플래시 안 써도 됐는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산테가 궁 썼을 때 다리우스가 Q skill 선입력 눌러놓으면 Q skill이 맞는데 조금 너무 빨랐나?
명령은 내가 내린다.
빨랐거나 늦었거나 그랬던 것 같아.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게임 상황이 안 좋아서.
적을 처치.
됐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짜증 노플 아니야? 응. 일단 신발은 신속신 갈게요. 이거 상대 둔화가 좀 많기도 하고 이번 판 제가 캐리해야 될 것 같아서 신속신에 쇼진에 펜덴에 스테락 템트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캐리력이 높은 템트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 형들 너무 D가 없어. D가 없는 플레이를 해. 너무.
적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쳐야 돼, 지금 쳐야 돼. 상대가 지금 집턴이라서 죽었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피즈 12kill에 리치베인 조냐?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Oh my god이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현정아.
더블 킬.
No spell. 아, 바드 슬로우모 아니었으면 진 잡았는데. 아쉽네. 나쁘지 않은 결과인데 그래도. 야, 아니야.
이게
이길만함.
길을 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달려보실까?
내 손에 죽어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또 죽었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경계하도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걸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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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줘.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타칸, 아타칸, 얘들아, 아타칸.
학살 중입니다.
아타칸, 아타칸. 매혹 돌잖아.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마무리.
가자, 가자. 이길만 하다니까.
흔들리지 마요.
좋아요. 이거 방금 피즈가 존야가 없었던 상황이라 플래시 W 써가지고 이제 피즈 빨리 잡고, 피즈가 제일 잘 컸으니까 이제 도미노처럼 쪼르르. 근데 일로와, 일로. 이제 욕 나오는데 왜 위쪽에서 싸움을 해? 야, 망했다 이거. 아, 이게 이렇게 되네.
라스리안 온비.
시야가 잠깐 끊겨가지고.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왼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라스리안 온비.
다행이다. 그래도. 다행이네. 이거 제가 실수했는데, 다행이네요. 아, 시야가 잠깐 끊겨서 크산테 W를 피하지 못했어. 아, 아쉽네. W 피하면서 5stack 쌓고 이제 상대 들어오는 거 내가 5stack으로 꽝꽝꽝 했으면 됐는데. 일단 많이 따라왔다. 21대 28. 방금 싸움 진짜 위험했는데 팀원들이 그래도 이제 잘 해줘가지고 진짜 이길만하다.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너 벌린다, 너 벌린다.
집중하세요.
피즈 노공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 바로 느려서 괜찮아. 이거 상대 헤카림인데 바람 영혼이라서 용 먹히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아. 헤카림 이속에 비례해서 공격력 얻어가지고.
라스리안 온디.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제압되었습니다. 해주죠.
집중하세요.
Triple kill.
흔들리지 말아요.
잡은 것 같은데? 잡았어, 잡았어. 이거 펜덴이라 무조건 따라가. 가자, 가자, 바로 가자. 펜덴이 이속이 엄청 빨라지거든요.
엘라사 티리비.
그래가지고 무조건 따라갈 수 있고. 피즈 노플.
집중하세요.
아, 용은 줘야 되나? 이거 안 되는데. 용 주면 용 안 주고 싶긴 한데.
평화가 함께하시길.
일단 16렙 궁이긴 하거든요. 나이스.
흔들리지 말아요.
좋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끝낼만도 해, 이거. 끝낼만도 해요. 가능해.
라스리안 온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집중하세요.
미니언 많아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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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끝내, 끝내. GG. 이게 뭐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다리우스다. 뭔 캐리야, 바이. 개간년이. <laughs> 명예 줘, 빨리. 일단 근데 바이 잘하긴 했어. 일단 딜량은 3등입니다. 3등. 딜량 3등. 바드 피해량 2등. 13K 3대 3호 씨. 오, 명예. 좋은데요? bottom이 총합 10death 넘게 했는데도 지금 top이랑 미드랑 뭐 정글이랑 상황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가지고 이길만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길만 하다고 채팅 쳤는데 그 이후로 또 이제 팀원들이 안 싸워가지고 다인 것 같아. 블랙님 감사합니다. K당 10개 미션 주셔가지고. 여기서 피즈 궁이랑 뭐 이런 거 다 빠져가지고 맞지? 근데 진이 노플이었거든요? 여기 암흑시였나? 아, 시야 안 보였었네. 시야 안 보여가지고 끌렸구나. 진이 노플인데 딱 와가지고 하고 잡고 여기서 더블 킬. 아리 매혹 나이스. 잡고. 아, 펜타 아니네. 비거시 펜타 아니네. quadra네. 바드를 킬 캐치를 못했구나 내가.
피즈가 다리우스 찍는다. <laughs> 다리우스는 뚝배기를 찍어. 바위가 궁 써주고 매혹 맞춰주고. 이게 진짜 컸어요. 근데 이게 이 플레이가 엄청 컸어. 이 전까지 팀원들이 막 싸우고 진짜 상황도 안 좋고 했는데 20분에 bottom이 14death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게임 상황 진짜 안 좋았는데 뚝배기 꽝꽝꽝이 되게 좋았어. 이게 진짜 LOL은 멘탈 게임이랄까 진짜로. LOL 진짜 멘탈 게임이에요. 제일 중요했던 거는 피즈만 잘 컸어서 피즈만. 그래서 피즈만 이제 어떻게 킬 캐치 하면은 게임이 그렇게 어려운 게임이 아니었어가지고 나쁘지 않은 게임이었다.
경기장이다!